단통법이 시행된 후 스마트폰 대리점은 하나같이 울상이 되었습니다. 삼십삼만 원에 묶인 단말기 보조금 지원 상한 때문에 손님을 붙잡을 여지가 사라져버린 것입니다.
소비자들은 그렇게 반가워하진 않습니다. 정확하게 얘기하면 오셔갖고 하는 얘기, 말씀을 들어보면 왜 그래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공산당 같은 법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니까 표현을 오시면 이제 그런 부분 많으시죠. 옛날처럼 아 좀 왜 안 나오냐, 뭐 좀 싸게 안 되냐 음. 이러시는 분들도 많고. 그러니까 여기 비싸다라는 인식이 박히면 소비자들은 다 이쪽, 이쪽으로 흐르질 않아요. 그리고 입소문이라는 게 되게 무섭잖아요. 그것도 없으면 어떤 애놀이라는 게 다 암암리에 이루어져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네. 그걸 못하게 한다는 게 굉장히 치명타인 거죠, 저희한테.
사실 단통법 이전 우리나라 휴대폰 단말기 가격은 세계 일, 이 위를 오르내릴 정도로 비쌌습니다. 아이티 리서치 업체 가트너의 국제 단말기 가격 조사에 따르면 음성통화 기능 중심인 한국의 일반 폰의 경우 이천십삼 년, 이천십사 년에 걸쳐 이 년 연속 가격 일 위를 기록했고, 데이터 서비스 중심의 고급폰의 가격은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삼 년 연속 이 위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한국의 지디피와 비교해볼 때 매우 높은 수준의 단말기 가격을 한국 소비자가 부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. 문제는 단통법 이후에도 여전히 우리나라 휴대폰 판매가가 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. 미래창조과학부 자료에 의하면 삼성전자 갤럭시 에스 식스의 국내 판매가는 미국, 일본 등 해외 구 개국 평균 판매가에 비해 약 사 퍼센트 높았습니다. 특히 미국 판매가 대비 한국 판매가는 무려 이십일 퍼센트나 비쌌습니다. 갤럭시 에스 식스의 주 생산지가 한국임을 고려해볼 때 한국의 단말기 가격이 터무니없는 고가에 판매되고 있는 것입니다. 더구나 보조금 지원이 제한되면서 단말기 가격 체감도는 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
전에는 그 최신형 단말기도 거의 공짜로 샀잖아요. 근데 그런데 이제 이제는 굉장히 비싼 처음 구입 비용을 내가 지불해야 되니까 그것 때문에 소비자 불만이 많죠. 거기다가 삼십삼만 원 최고로 다 채워서 주느냐? 그것도 아니거든요. 과거 통신사들이 지급했던 이제 규정의 보조금 액수를 지금도 적용한다면 삼십삼만 원 최고 남아야 되거든요.
뭐 삼만 원짜리 요금제 쓸 때는 한 십만 원, 팔만 원 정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, 뭐 그렇게 받아가지고 백만 원짜리 핸드폰을 산다? 실질적으로 어렵거든요, 서민 입장에서.